이게 확통이 항상 나올 듯 말 듯 피곤함을 유발하죠? 짜증이 나죠? 봐봐. 대관람차 중에서 대관람차가 지금 8대가 있는데 인원은 8명이에요. 그렇죠? 어른 셋, 아이 셋. 그리고 최대 탑승 인원은 5명이래요. 한 관람차 안에. 그렇죠? 상황은 다 아는 거죠? 일단 먼저 처리할 것 적어놓고 넘어갑시다. 8대 중에서 2대만 골라서 타려매. 그럼 당연히 앞에다가 뭘 적고 시작해요? 8C를 적어놓고 출발하죠. 이건 동일해요. 그럼 문제는 이 다음인데 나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일단은 첫 번째 풀이 8명을 2대의 관람차에 나눠서 태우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지금 최대 탑승 인원이 5명이니까 4명, 4명이 타거나 5명, 3명이 타는 경우 말고는 없죠.
네.
맞아요?
네.
그렇게 구분을 먼저 했어요. 이거 인정?
4명, 4명이랑
5명, 3명,
4명.
즉 4 더하기 4로 나눠서 타는 경우와
돼요?
어린이 혼자 다 못하니까.
5 더하기 3으로 나눠서 타는 경우를 구분했다라는 거예요.
네.
걸?
네.
그러네. 6명이 될 수 없으니까.
6명은 못하니까.
5명이 최대니까.
이 두 경우 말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럼 난 이 두 경우를 구해서 더해서 여기다 이 8C에다 곱할 거예요. 콜? 됩니까? 자, 이제 이 안으로 들어와서 얘를 꼼꼼히 한번 봅시다. 일단 4대4로 나누는 방법을 먼저 봅니다. 4대4로 나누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사건을 제거하는 방법을 쓸 거예요.
어른은 한 명 한 명 들어가죠.
일단은 그냥 8명을 어떻게? 4대4로 그냥 일단 나눕시다. 8명을 4대4로 나누는 경우의 수는 우리 집합의 분할이지 이거. 복습도 할 겸.
80.
일단은 8명 중에서 4명을 골라서 첫째 팀으로 삼고 나머지 4명은 그냥 알아서 둘째 팀이 되겠죠? 그렇죠? 하지만 다만 얘들이 중복이 있지. 가령 A, B, C, D를 먼저 고르고 E, F, G, H를 나중에 고르는 경우와 먼저 E, F, G, H를 고르고 그 다음에 A, B, C, D를 고르는 경우가 중복되죠. 그래서 집합의 분할의 경우에는 얘를 2팩으로 나눈다 라고 가르쳤었습니다. 이거 일단 기억나요?
3, 5는 안 되나?
됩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자, 내가 얘를 그냥 이렇게 적고 싶은데 어떤 문제가 있어? 이렇게 적으면.
쌤, 3, 5는 안 돼요?
그러면
이건 중복되잖아. 5, 3이나 3, 5나.
어린이만 4명 타는,
아, 근데 서로 다른 차잖아요.
그 나중에 처리할 거예요. 자, 맞아요.
어린이가 4명 타는.
어린이가 한 차에 4명 탈 수 있는 문제가 생기죠.
네.
맞아요? 그 문제를 나는 제거할 겁니다. 제거. 어떻게 제거해요? 어린이만 한쪽에 4명이 탄 그런 경우들을 다 빼낼 거예요. 콜? 그쵸? 그럼 그런 경우가 여기에 몇 종류나 들어가 있을까를 내가 고민을 해봤더니 5명의 어린애 중에서 4명을 딱 골랐어.
두 개.
그쵸? 그 5C4죠.
네.
네.
그 4명을 고른 걔들이 한 개의 그룹을 이뤘어요. 그런 경우가 몇 종류가 있어요? 5종류가 있겠죠. 5C4니까.
네.
5명 중에서 4명을 골랐다니까?
네, 네, 네.
자, 그럼 그 4명이 골라져 있으면 걔들이 한 그룹을 이루는 경우들마다 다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죠. 맞아요? 내가 얘들을 고른 이상 나머지 4명을 따로 고를 필요가 없잖아. 그치? 이 경우들이 모조리 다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거한다라는 거죠. 됩니까?
네.
5C4는 5C1한 것 같아요. 그치요? 5명 중에 청소당번 1명을 뽑는 경우와 집에 갈 사람 4명을 뽑는 경우가 값이 같다고요.
30, 31도.
자, 요렇게 식이 됩니까?
네. 그러면 4명.
자, 우리가 집합의 분할에서 배웠지만 얘들아, 이게 지금 여기까지가 분할이죠. 분할을 한 다음에 뭘 해야 된다고 내가 가르쳤습니까? 그 다음에 분배를 한다라는 거 기억나요? 지금 얘들이 두 그룹으로 나눠졌죠?
둘 세우는 경우?
그러면 관람차가 지금 두 대, A와 B 관람차가 지금 대기 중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 두 그룹을 태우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랑 이렇게 태우는 경우가 두 개가 나뉘죠. 맞아요? 그걸 분배라고 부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곱하기 2를 마지막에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60이야.
됩니까? 내가 지금 1번 케이스 방금 다 풀었죠?
애를 4명
돼요? 다음 2번 케이스 또 똑같이 봅시다. 자, <laughs> 왜?
아이씨.
2번 케이스 5대 3으로 나눠서 타는 경우를 볼 건데 아까처럼 8명 중에서 5명을 골라서 첫 번째 그룹으로 삼아요.
어우씨, 85, 56,
그리고 나머지 3명은 알아서 두 번째 그룹이 됐죠?
거기
그지? 근데 얘는 이렇게 나눌 일이 없어요. 왜? 인원수가 다르니까.
56,
아까 같은 중복이 생기지 않는다. 이거 집합의 분할에서 배웠던 겁니다.
1.
그쵸?
뺄 것도 없잖아요.
있어.
자,
있지.
아이만 5명.
아이가 한 명, 한 명.
맞아요. 이것도 뺄 게 있어요.
하나.
아이만 5명, 하나.
1.
여기가 중요해요.
1.
자, 너희들이 1하고 1이라고 말할 때 어떤 상황을 얘기한 거예요?
2야.
5CO.
55.
자, 아이만 5명 탄 경우를 말한 거죠.
네.
아이만 5명, 어른만 3명 이렇게 탄 경우를 지금 제거했지.
예.
그죠? 이게 전부일까?
빼기 한 번 더 빼요.
더 뺄 거 없을까?
1.
더 뺄 거 없을까요?
저기 세 명이 탔는데 A만 3명 탔을 경우.
A에 5명 타는 경우랑 B에
맞아요. 3명 타는 데다가 애만 3명 탄 경우가 있을 수 있죠.
5C3도 빼야 되네.
아.
맞아요?
5C3도 빼야 되네.
3명을 태울 때 여기에 애만 3명일 수도 있는 거지. 그럼 안 되잖아. 그렇죠? 그럼 또 빼줘야 될 게 뭡니까?
5C3.
50.
5C3이에요.
됩니까?
그리고 분배.
요거를 놓치기가 참 쉬워요. 자, 지금 분할 완료됐죠? 그 다음 분배 2를 곱해주면 됩니다. 됩니까? 돼요? 자, 그럼 위에 놈 계산 얼마 나옵니까? 위에 놈이 60 나오죠?
밑에 40 나와요.
밑에 놈이 계산해보면 얼마 나와요?
90.
이거 90 나와요?
네.
그러면 이 1번, 2번 케이스를 내가 더하면 150이 나오죠?
28하고 곱하면 4200이 나와요.
앞에 28과 150을 곱하면 정답이 얼마 나와요?
4200이요.
4200이 나옵니다. 됩니까? 이게 첫 번째 풀이에요.
아이씨.
두 번째 풀이가 이렇게 칸 달라져버려요.
다음 두 번째 풀이 봅시다.
두 번째 풀이 훨씬 쉬워요?
두 번째 풀이는 답지에 있는 풀이에요.
아,
조금 더 간단합니다. 잘 봐, 얘들아. 이거 좀 힘들죠? 이 정도면 확통 문제에서는 거의 최고 수준의 문제입니다.
오, 그래요?
쉽지가 않아요. 이게 풀이를 보면은 내가 설명을 들으면 그렇겠구나 이해를 끄덕일 수가 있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 풀이. 얘들아, 이걸 분할을 할까? 그룹을 나눌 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잘 봐. 8C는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먼저 이렇게 하는 거야. 세 명의 어른들을 먼저 나눠.
아까 정서 이런 거.
세 명의 어른을 먼저 나눠요. 그러면 어떻게 나눠요? 1 플러스 2로 일단 나눕시다. 2 플러스 1은 따로 생각하지 맙시다. 어차피 나중에 분배하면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 어른이 한 명 있는 그룹과 어른 두 명 있는 그룹으로 일단 구분을 합시다. 콜?
네.
4
자, 그럼 이렇게 구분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됩니까?
4 1
어른 3명이니까 여기 한 명 들어갈 사람만 정하면 되겠네. 3C 1만 하면 되겠죠?
네.
곱하기 2C는 할 필요도 없지.
왜 31이죠? 아, 어른
3명 중에 한 명을 여기다 일단 넣었어요.
아, 어른 중에
됩니까?
3
어른만 일단 분배하는.
자, 잘 생각해봐. 어른이 무조건 한 명하고 두 명 이렇게 분배가 될 수밖에 없어요. 3명, 빵명은 안 되죠.
안 돼요.
다른 경우 전혀 없죠. 분명히 어른이 한 명인 그룹과 어른이 두 명인 그룹으로 나뉠 수밖에 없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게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자, 그럼 얘를 만드는 경우가 3C이 나왔죠.
3개.
나머지, 잘 봐. 나머지 5명의 어린 애기들을 나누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나누면 돼요. 애기들은 파란색으로 쓸게요. 여기다가 2대 3으로 어린이들이 배치가 되면 되죠.
네.
2대 3 또는 3대 2도 되죠.
3대 2. 네.
4대
그리고 또 4대 1도 되죠.
1대
1대 4는 안 돼요.
안 돼요.
1대 4는 안 되죠.
네, 안 돼요.
이거 말고 있어요?
없죠?
52, 50,
자, 그럼 얘를 보세요. 얘를 이렇게 나누고 싶으면 자, 5명 중에 2명을 골라서 여기다 넣죠.
그럼 52가
그쵸? 얘는 그럼 5C2가 됩니다. 얘는 알아서 분배가 되죠? 마찬가지로 얘는 OC3, OC, 뭐 OC4나 OC1이나 뭐 그 말이 그 말이지?
3, 500,
됩니까?
10, 다 더해요. 10,
500, 3, 1500.
자, 얘들아, 지금 되게 승훈이가 이걸 물어봤는데 이 세 가지 경우를 더하는지 곱하는지 물어봤죠.
왜 1500이?
그걸 판단할 때 가장 좋은 거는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곱하는 거고요. 별개 경우의 수로 나눈 경우는 내가 그냥 더하면 됩니다.
이거 더 해야 돼요.
별개는 네.
얘는 더하는 별개의 케이스죠. 이 세 가지 케이스가 별개의 케이스니까 따로 더합니다. 이거 더하면 얼마 나와요?
25, 28,
25, 75,
25 나옵니까? 맞아요?
75, 네.
자, 그러면은
75에 좀 곱하기 2, 분배.
75 곱하기 2, 150.
아, 맞아요.
오케이, 됐다.
자, 이거 25고 여기 3 곱하면은 75 나오죠?
75 곱하기 2,
곱하기는 왜 한다고요?
분배.
분배.
내가 두 개의 그룹을 일단 나눠놨는데 걔들을 요렇게 요렇게 태우는 거죠?
바꾸는 거. 네.
맞아요?
150.
그래서 150.
그다음에 거기서 80.
그리고 그럼 아까 여기 82 곱하면 같은 답이 나오는 거죠?
집 가서 다시.
맞아요?
네.
얘들아, 이 풀이 말고도 또 다른 풀이가 또 있을 수가 있어요.
많겠죠?
그렇죠?
다른 분이 생각하려면 엄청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그게 공부라고요.
와, 지렸다.
내가 그 방법을 발견해내지 못하면 확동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넘어가요.
늘 갈까요?